예.
저하고 예전에 통화하셨을 때 그 이준수를 저기 잘 기억을 못한다 그러셨잖아요.
이준수가 누구죠?
도이치모터스의 이제 그 저기 누가 이희진 그 청담 주식부자 사건 이희진 그거는 수임을 그때 하셨었잖아요.
저는 기억이 없는데 자꾸 말씀을 하시니까 우리 법인의 다른 분이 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모르는 걸 자꾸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하기도 곤란하고 뭐 그냥
그 <clears throat> 그때 그래가지고 그 아니 근데 그거를 소개시켜 줘가지고 그
소개를 제가 해줬다고요?
아니 이준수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이희진 그 청담 주식부자 사건 이희진 씨를 그 변호사님한테 이걸 이제 소개를 시켜줬고 그 건으로 검찰에서 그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까지 당했어요.
그건 내가 정확하게 그런 내용은 뭐
그 당시에 이 건으로 저기 검찰에서 조사받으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러면?
아니 저 전혀 모르는 일을 벌써 전화해서 물어보시니까 그렇습니다. 좀 더 확인해 보시고
아니 이준수는 저희가 판결문까지 봤는데 이준수라고 하는 사람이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고 거기에 자기가 오 변호사님한테 사건을 소개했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아니 그런 일이 있다면 문제가 제가 아니 제가 문제가 있다면 거기서 무슨 조치가 있었겠지요.
네. 네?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놀라운 게
좀 자꾸 이렇게 전화를 하셔가지고 벌써 가시니까 제가 참 곤란하네요. 뭐 그냥 그만 전화할까요? 예, 예. 저도 지금 좀 바쁜 일들을 맡고 있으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판결문상에 변호사님한테 오 변호사님한테 소개를 시켜준 이준수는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는데 어?
아니, 그랬으니까 지금 그 내용은 제가 모르는 거니까 제가 답변 드리기가 곤란합니다. 더 이상 좀 통화하지 맙시다. 저도 좀 오늘 좀 바쁘지 않겠습니까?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민정수석으로 저기 그 요청을 받으신 건 있죠?
저한테 그런 내용을 물어보시면 저는 전혀 답변 드릴 수 없는 입장이니까 그럼 좀 그만하실까요?
네. 네. 그 친윤 검사로 분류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만하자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예, 끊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게 본인은 자꾸 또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청담동 주식부자 이희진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사건의 이제 피의자들이 도이치모터스 주포 이준수를 통해서 오광수 변호사를 소개받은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오광수 변호사를 소개해주고 이준수는 이제 소개비조로 약 한 1,000만 원인가 2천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법 위반으로 입건이 돼서 조사를 받았거든요.
음.
근데 오광수 지금 변호사는 자기가 청담동 주식부자 이희진 씨 사건 자체를 맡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 자체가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한번 좀 저희가 이미 판결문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34번 슬라이드를 보면은 이게 이제 사건 번호 2016 고합 452, 요게 피고인 이희진, 이게 청담동 주식부자 사건 피의자입니다.
음.
이땡땡. 이때 이 밑에 변호사가 누군지 보십시오. 피고인 1 이희진의 변호사는 좀 키워보세요.
빨간 박스에 보시면 오광수로 돼 있죠. 변호사가. 예. 변호사 오광수로 돼 있잖아요.
네.
본인이 맡았어요.
네.
이걸 부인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송창진, 이분이 오광수하고 같이 이제 법무법인 대표를 하다가 저분은 공수처의 부장검사로 갔고, 부장검사로 가가지고 예, 그 채해병 사건을 엉망으로 사실상 이제 수사를 방해를 했던 사람이 저분입니다. 송창진 변호사. 근데 지금 오광수 변호사는 이 사건 자체, 청담동 주식부자 사건 자체를 맡은 걸 지금 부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기억도 안 나는데 왜 자꾸 나한테 이걸 물어보냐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검증을 하려면 오광수 변호사한테 이걸 기억나게 해줘야 돼요.
음.
이 사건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 사건을 어떻게 수임하게 됐는지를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얘기했던 대로 결국 이 사건을 오광수 변호사한테 소개를 해주고 그 이준수라고 하는 사람이 소개비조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변호사법 위반으로 이제 조사를 받았는데 오광수 변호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건으로 내가 문제가 있었다고 얘기한다면 검찰이 불러서 조치를 했겠죠. 그렇지만 자기는 아무런 연락도 못 받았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변호사법 위반으로 소개료, 오광수 변호사를 소개해주고 소개료를 받았다고 받은 혐의로 조사를 받았던 사람이 기소가 됐어요. 기소가 됐는데 정작 그 소개를 받았던 변호사에 대해서는 검찰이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았다. 이건 부실수사죠, 한마디로. 최소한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변호사법 위반, 소개비조를 받은 어떤 과정으로 수임을 받았는지, 그리고 이 수임료로 소개한 사람한테 수임료를 준 사실들을 알고 있었는지 이건 당연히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얘기예요. 근데 오광수 변호사는 아예 검찰에서 자기 연락 자체가 없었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것을 검찰이 전관이기 때문에, 예, 전관이기 때문에 사실상 봐주기 수사했다고밖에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예, 이 33번 슬라이드를 보시면은요. 예, 여기 이준수, 도이치모터스의 이제 주포 중에 한 명, 김건희 계좌를 이제 관리했었던 친구인데, 이 이준수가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어요. 이렇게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았는데 결국 무죄가 선고됐어요. 근데 저는 무죄가 선고될 수밖에 없었던 건 이건 검찰이 거의 봐주기 수사를 하고 공소유지도 저는 제대로 안 했을 거라고 충분히 의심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가서 이제 판결문을 검색을 해봤는데 판결문에 사실관계 쭉 기술을 하는데 결국 이준수가 이희진에게 이 오광수 변호사와 송창진 변호사 둘을 소개한 사실은 확인이 됩니다. 다만 당사자가 이제 그 돈을 받은 사실을 부인하고 있고 그걸 이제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혐의 결정을 받았는데, 여기서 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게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했다고 한다면, 아니 이 이준수가 소개를 해줬던 오광수 변호사나 송창진 변호사를 불러서 조사를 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참고인으로. 근데 자기는 이 사건으로 검찰에서 아무런 연락도 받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이건 전관 특혜죠. 전관 예우고 자기 식구 감싸기고. 이런 사람을 과연 검찰 개혁을 진두지휘하는 민정수석에 앉히는 것이 과연 타당할까? 본인은 계속해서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하는데 이거 반드시 대통령실에서 기억을 일깨워 줘야 됩니다.
정치인들이 보통 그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좀 비판적인 질문, 뭔가 연루되지 않았습니까 질문하면 진짜
네.
네.
제가 문제가 있었으면 검찰이 불렀겠죠 <laughs> 라고 보통 답을 하거든요.
음.
아주 전형적으로 비슷한 좀 답변처럼 느껴져서 상당히 조금은 좀 아쉽고요.
음.
예. 아니 근데 예, 우리 김한나 위원장님도
네.
네.
변호사니까 변호사법 위반으로 검찰이 수사를 한다 그러면
네. 네. 양쪽이 다 문제는 당연히 조사 받아야 되는 거죠.
당연히 조사를 받을 자기 몰랐다 하더라도
예. 그러고서 혐의가 있는지 없는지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데 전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건 저도 조금 의아합니다.
검찰에서 아예 부르지도 않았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부르지도 않고 적어도 참고인으로 부르거나 전화로라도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법적인 상식은 그게 맞는데 우리 일반인이 경험해왔던 경험칙상
음. 네, 네,
네.
아니 윤석열 정부가 가장 힘이 세던 시기에 윤석열 대통령과 친분이 있어 보이는 변호사를 소환해서 조사한다.
음, 네, 네.
그 당시 검찰이 과연 그래, 우리의 경험칙상 <laughs> 그럴 리가 없죠.
쉽지 않죠. 예. 음.
네, 물론 이게 비상식적인 일이라고 제가
네.
근데 이건 누가 고소를 했을까요?
꼬집는 겁니다만, 네.
그건 좀 궁금해요, 저는.
아마 뭐 내부의 사정을 알만한,
그거는 아마 이제
네.
네.
이희진 씨하고 이준수 두 사람이 사이가 벌어진 것 같아요.
아, 네.
예, 벌어지면서 이제 이희진 씨가 이제
그쵸. 실제 실형 사고하니까 소개비와, 왜냐면 소개비가 1,000만 원이라는 것은 변호사 비용은 엄청 더 컸으니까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네.
예전에 그 이제 윤석열 씨 이제 검찰총장 이제 검증 있었을 때 윤우진 전 세무서장이 그때 이제 뇌물수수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았던 2012년에 그때 윤석열 당시 부장검사가 황당하게도 이 사람이 윤석열이 나서가지고 이남석 변호사라고 자기 이제 대검중수부에서 알았던 그 변호사를 윤우진에게 소개를 해줬던 사건이 이제 녹취록으로 막 드러나가지고 난리가 났던 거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예, 결국은 이제 그게 이제 뭐 좀 소개도 좀 해줄 수도 있지 막 뭐 이렇게 넘어갔던 측면도 사실 있었어요. 아이 뭐 그런 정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수석이 검증도 안 했겠냐 뭐 이러면서 이렇게 넘어갔는데 사실은 그런 단초 하나가 검증에서 이제 좀 누락되면서 결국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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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커져가지고 사실은 결국 윤석열 씨의 실체는 이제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언론의 검증이라는 거는 사실 당연히 의혹 제기죠.
음.
아주 작은 문제도 들여다보고 일단은 대통령실에 확인을 요청하고 검증을 철저하라고 문제 제기하는 것은 당시 이제 윤석열 씨 우리의 너무 큰 불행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국민으로서는 한 번쯤 대통령께서 이 민정수석의 오광수 민정수석 후보자의 과거에 대해서 보고받지 않은 어떤 행적들, 네, 제보가 어떤 것들이 좀 들어왔는지는 좀 인사 스크린을 좀 해보시는 게 좋겠다.
네. 음.
네.
네.
저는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광수 그 수석 이제 그 문재인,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3일밖에 안 됐는데 그 인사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그 물고 뜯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그 새로운 정부를 흔드는 게 과연 이제 올바른 거냐 뭐 이런 문제 제기를 하시는 <laughs> 분들도 있긴 있는데 저는 민정 그 수석 그로서 그 인사 검증 제일 중요한 자리인데 검찰 개혁도 물론 확인하지만 이렇게 자기가 지청장으로 있을 때 그 지역의 그 토호들 비리를 수사하던 수사관을 이렇게 부당한 인사를 행사한 의혹을 받고 있고 또 본인이 전관으로서 또 전관 비리에도 이제 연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중요한 건 제대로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대로 기억이 안 난다라고 얘기한 건 거꾸로 이 민정수석으로 오광수를 추천을 하고 지금 막 그 언론에 이제 유력 또는 어떤 때는 일부 사실상 확정 이렇게까지 보도가 나가는 과정에서 오광수 변호사에 대해서는 민정수석 후보자로서 제대로 적격성에 대해서 검증이 저는 안 됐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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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가 되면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면 검증이 안 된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조금 제가 이재명 대통령 정부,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 조금 이제 생각을 해보자면 사실 검증할 시기가 없었죠.
음. 음.
네.
예, 그리고 아직 대통령실의 체계도 갖춰져 있지 않고 인사 검증 라인이 사실상 이제 꾸려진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이제 잘하라고 민정수석을 두는 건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이제 내란 극복을 하고 이 대선 치르는 와중에 갑자기 인수위 기간도 없이 사실 정부가 출범했기 때문에 저는 인사 검증에 구멍이 있을 수밖에 없다.
네.
저는 이건 인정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논란들이 지금 언론을 통해 제기가 됐고 이런 것에 대해서 오광수 변호사가 먼저 설명했을 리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광수 변호사가 설득력 있는 해명을 내놓는지 자료를 제출을 잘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증을 철저히 한 뒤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오광수 변호사를 써야 되겠어 라는 대통령의 의지가 있다면 저는 이재명 대통령의 평소 정치 스타일이라면 국민에게 충분히 설명하면서 이런 어떤 인사 정책 결정을 하지 않을까.
음.
저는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악마화도 안 되고 또 근데 또 반대로 무조건 막 미화하려는 분들도 좀 있어요.
네.
아, 이재명 대통령이 하겠다라는데 아, 그거는 그렇게 무조건 미화하는 거는 오히려 이재명 대통령은 항상 본인이 먼저 나서서 레드팀을 일부러 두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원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좀 마지막 질문에 그 친윤 검사라고 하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얘기하니까 결국 끝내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죠.
네. 대답하지 않고, 네.
예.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하지 않았다.
네.
예.
<laughs> 그래요.
그래서 모든 의혹에 대해서 이분은 제가 볼 때는 단 하나도 명쾌한 설명을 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민정수석에 임명하더라도 언론에서 제기됐던 이런 의혹들 부분들에 대해서는 당사자를 상대로 반드시 이거는 검증 작업을 거쳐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예.
검증자 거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발표된 걸 보니까 대통령실이 실제로 자체 검증하고 있고 여러 의견 잘 듣고 있다라고 오늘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가 기자들에게 실제로 밝힌 내용입니다.
네. 네. 네.